두려워하는군.
너를.
죽음을. 네가 마지막이야.
네가 마지막이었어야 했다. 스타크는 구원자를 만든다더니 노예를 원했던 거야.
우리 둘한테 실망했던 거겠지.
<laughs> 그래, 그런가 보군.
인간은 이상해. 언제나 질서와 혼돈을 반대의 개념으로 여기면서 안 되는 걸 통제하려 해. 그래도 그들의 실패엔 품위가 있어. 넌 그걸 놓친 거야.
그들은 끝났다.
맞아. 그렇다고 영원한 게 아름다운 건 아니지. 그들과 있는 것이 영광이다.
정말로 순진에 빠졌군.
난 어제 태어났으니까.